어제 캠핑을 끝마치고 저녁에 어느 강가에 가가지고 좀 뒤적뒤적 거렸습니다. 어, 밤이라 카메라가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못 안 찍었거든요. 어, 꺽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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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꺽지 입질이 몇 번 한 서너 번 있었고, 그 다음에 꺽지도 좀 준수한 꺽지도 몇 마리 잡았고 다 살려줬습니다. 잡은 영상은 없습니다. 안 찍었으니까. 안테나를 좀 세웠더니 여기저기서 나온다는 얘기가 들려가지고 그중 한 곳을 와가지고 지금 저녁에 그 근처 와가지고 지금 자다가 오늘 새벽이죠. 세 시쯤에 여기서 잤는데 눈을 감고 자고 있는데 차 안에서 이대로 자고 있는데 빗소리가 나는 겁니다. 좀 오다 말겠지 했는데 아홉 시 정도 됐는데 계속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기상청 예보가 잘 맞아요 요새. <laughs> 옛날엔 구라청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잘 맞습니다. 비가 오니까 좀 심란하긴 한데 그래도 왔으니까 던져는 봐야겠. 카메라 방수 케이스가 없으니까 뭐 영상 같은 걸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모르겠네. 일단은 그 근처 가가지고 어찌 됐건 낚시를 몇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옷을 입어봅시다. 비옷. 김스 파운샵에서 산 비옷들이죠. 동두천 미군용품 파는 곳에서 산 거, 김스 파운샵. 자, 물가에 왔으니까 한번 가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요만한 아주 조그만 거죠. 엄청 작은 사이즈의 minnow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 색깔은 좋네. 몇 번 해보고 갑시다. 아유, 비도 오고. 웜으로 웜. 한 이십 미터 나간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충분하죠. 보시는 바와 같이 비가 조금 이제 멈췄어요. 가랑비가 내리는데 한 시간 이상을 한 것 같은데 입질을 세 번 딱 봤어요. 입질을 세 번 봤는데 한 번은 쏘가리 그 경쾌한 입질은 아니고 그냥 퉁 하는 입질이었는데 릴링 딱 두 번 하니까 쏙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입질만 톡 하고 왔는데 작은 입질인데 체면 없고 비는 쫄딱 맞고. 딴 데로 이동해 봅시다. 수온이 아직까지는 확 올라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저번 주에 비해서 날씨가 계속 일주일 내내 계속 따뜻했는데 뭐 날씨는 따뜻했지만 물 온도는 더디게 올라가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얘네들이 온도가 빨리 올라갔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지금 활동은 하는 것 같아요. 쏘가리가 활동은 하는 것 같고 물 색깔도 아주 좋은데 야, 안 나오네. 딴 데로 이동해 봅시다.
저번 주에 온 곳인데 다시 와봤어요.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항상 봄철에 나오는 곳이니까 계속 해봐야겠죠. 비가 와서 그런가 저기압이라서 그런가, 이런 날씨의 변화가 있으면 고기가 안 물을 때가 있는데 또 순간 또 입질이 오기 시작하면 또 물니까, 일단 여기 오늘은 바람이 안 부니까 잔잔하니까 계속 꽝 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똥돌로 서스펜드를 맞추면 돼. 뭐냐, 뭐 왔다. 뭐냐, 배스냐, 뭐냐, 쏘가리여라. 쏘가리 꾹꾹이 느낌. 아, 빠졌다. 쏘가리의 꾹꾹이 느낌은 아니었어. 배스 같았어. 쏘가리였나? 쏘가리라도 한 마리 물어주면 좋으련만. 오, 힘쓴다. 뭐냐? 오, 오, 지랄 떠는 것이 배스 같아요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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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쏘가리는 이러지 않지. 손맛은 죽이네. 역시 배스만큼 재밌는 낚시도 없는 것 같아. 이리 와, 빨리. 고마워. 사이즈가 좀 크네. 오, 대빵구리인데? 대빵구리. 대빵 힘 빠졌다. 오, 빠졌다. 씨. 이야, 거의 다 나왔는데. <laughs> 손맛은 좋았네. 음, 여기서 낚시를 진행했는데 맨 처음에 걸은 게 좀 애매했어요. 배스 같기도 하고 좀 쏘가리 같기도 긴가민가 하는데 오다 빠지고, 두 번째는 좀 사자 정도 돼 보이는 배스를 걸었는데 속으로 좀 이렇게 빠져주길 바랬어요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잡아서 배스가 유해어종으로 돼 있기 때문에 딱 잡았다, catch and release를 영상에 찍어서 보냈다 그랬다가는 난리가 나는 거죠. 아마 신고하면 아마 법적으로 걸릴걸요. 유해어종이기 때문에 잡아, 잡아서 먹든가 <laughs> 뭔가 뭐 처리를 해야 돼요. 어떻게. 그렇다고 이 동네에 여기에 뭐 배스 퇴치함이 있든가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. 잘 빠졌어. 그냥 지가 갔어 알아서. 저쪽에서도 몇 번의 입질이 있었고 여기서는 minnow로 딱 두 번. 야, 힘드네요. 아직까지 그렇게 활성도가 확 좋아지지 않았나. 지금 비가 잠깐 소강 상태거든요. 지금 안 오는데 이런 때 또 입질이 확 들어올 때도 있는데 뭐 고기 마음을 알 수가 없으니까 가다가 몇 번 더 해보기로 하고 몇 군데 한두 군데 더 들릴 때는 있거든요. 어, 역시나 내내 이 물줄기이기 때문에 뭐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영상은 없을 수도 있으니까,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끝.